자, 여기 보면 어항이 있습니다. 그렇죠? 어항이 있는데요. 물고기가 한 마리 있을 거예요. 보이는지 모르겠지만. 근데 어항 속에 물고기가 잘 이렇게 죽지 않고 잘 살기 위해서는 첫 번째, 물이 깨끗해야 됩니다. 물이 오염되고 더러워져 있으면 물고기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, 그리고 저도 처음에 물고기를 키울 때 밥을 엄청 많이 줬어요. 그랬더니 다 죽었어요. 왜냐면 많이 죽었는데 왜 죽었냐고 그랬더니요, 이제 밥이 부패해서 나중에 죽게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염되면 죽게 되거든요. 그런 것처럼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이렇게 깨끗한 에덴 동산에서 깨끗한 상태로 우리를 만드셨거든요. 근데 이게 바로 오염이 될 때가 있었습니다. 더러워질 때가 있었죠. 왜, 언제, 그때가 언제였는지 혹시 아십니까? 그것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고 <laughs> 이야기했는데 그걸 먹게 돼요. 그래서 결국에는 죄가 들어오게 되고 이 깨끗했던 에덴이라고 하는 동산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더러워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오염되어 있으면요, 여기에 어떠한 좋은 것들을 다 갖다 줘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제 이것을 인간이라고 이야기해 봅시다. 자, 이렇게 오염돼서 더러워져 있는데요, 이런 모래와 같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 안에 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깨끗하지 않고. 이 안에 계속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자기가 깨끗하게 살려고 노력해도 더러워져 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이 더러워진 우리 인간들을 깨끗하게 해주시기 위해서, 우리를 정말로 이 죄악 가운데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어요. 자, 여기 보면 십자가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. 예수님 오셨는데요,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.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십니다. 여러분, 이렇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자, 그러면 이 안에 죽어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도 잘 보세요. 죽어있던 수많은 사람들도 살아나게 됩니다. 박수. <laughs>